스마트홈과 함께 편리한 생활 되십시오. 안녕하세요, 생활의 기술입니다. 오늘은 지그비 허브 두 종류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헤이홈 유선 허브를 사시라고 권장해 드렸는데 단종이 되어서 알리에서 구해야 됩니다. 어떤 거 구해야 될지 난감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두 가지를 골라왔습니다. 가장 많은 <laughs> 기능이 들어있는 저렴한 제품입니다. 이전에 재미스마트에서 나온 사만 원대의 허브, 그건 정말 좋죠. 그런데 가격이 부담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이만 원대의 두 종류를 골라봤습니다. 유에스비 씨로 전원을 공급하는 것으로 골라봤습니다. 아무래도 마이크로 유에스비는 고장도 잘 나고 하니까 요즘 많이 쓰는 유에스비 씨 단자가 있는 기기를 골랐고요. 이 게이트웨이가 고장이 났을 때 페어링 된 거를 이전할 수 있는 기능이 들어있는 것으로 골라봤습니다. 얘는 우리가 평상시에 봤던 것보다는 더 두께가 좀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두 개가 두께가 조금 차이가 있으시죠? 가장 최근에 출시가 된 거고요. 얘는 납작하게, 근데 좀 면적이 크죠. 헤이홈 허브 정도 되는 크기입니다. 유선 허브이기 때문에 랜선 꼽는 곳이 있고 유에스비 포트 있죠. 전원을 공급하고 엘이디가 있고 뒤쪽에 리셋 버튼, 페어링 버튼이 다 있습니다. 설치는 되어 있는 상태고요. 들어가서 한번 자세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핸드폰은 여기고요. 이 핸드폰은 여기입니다. 요거는 wired gateway라고 돼서 나오고요. 얘는 스마트 게이트웨이로 나옵니다. 두 개 좀 화면은 다른데 기능은 똑같습니다. 설치되어 있는 기기들의 목록이 나오고요. 여기 점 세 개는 들어가 보시면 신호의 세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신호가 불량인 경우에는 지그비 리피터를 다시든지 리피터 기능이 있는 지그비 플러그를 달아 놓으시면 아마 타고 타고 와서 신호가 좋아질 겁니다. 예, 아래쪽에 설치하는 버튼이 있고요. 이제 설정 화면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 화면이 똑같습니다. 오프라인 알림은 켜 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이래야 지그비 허브가 중단이 되었을 때 투야 앱으로 알림이 오거든요. 이제 밑으로 쭉 내리시면 다 똑같고요. 얘가 좀 최근에 나온 거여서 일 점 일팔 점 이, 얘는 일 점 일삼 점 영. 예, 아무래도 최근에 나온 거니까 이렇게 버전이 빠르겠죠. 가급적 최근에 나온 걸로 구하시는 게 좋겠죠. 이 지그비 회사들이 펌웨어를 자주 업그레이드를 안 해줍니다. 그래서 조금 아쉬운데 최근의 것으로 사서 쓰시면 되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 이게 실패한 게이트웨이 교체. 이 허브를 쓰다가 허브가 고장이 났습니다. 갑자기 먹통이 됐어요. 연결도 안 되고. 그럴 경우 이 안에 이십 개 정도, 삼십 개 정도 기기가 페어링이 되어 있는데 멈춰버리면 새로운 게이트를 가져오면요, 그 삼십 개를 다시 페어링을 해야 됩니다. 그것도 엄청나게 시간이 많이 걸리고 귀찮은 일이거든요. 그럴 때 얘랑 똑같은 기종이어야만 됩니다. 똑같은 기종의 허브를 구해서 앱에다가 페어링을 한 후에 그 앱에서 들어와서 실패한 게이트웨이 교체를 누르면 고장난 허브를 찾아서 선택을 해서 누르면 여기에 있던 게 새로운 지그비 허브로 싹 다 똑같이 넘어옵니다. 상당히 편합니다. 이전에 팔던 헤이홈의 지그비 허브에서 이런 기능이 있더라고요. 그 기능으로 제가 테스트를 해봤는데 아주 잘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매장 같은 데서 이거를 쓰시는 분은 갑자기 얘가 고장나 버리면 대책이 없잖아요. 써야 되는데 그럴 때를 대비해서 똑같은 허브를 하나 더 구해 놓으시면 긴급한 상황에 대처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제가 구매한 구매 링크 설명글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스마트 홈과 함께 즐거운 집생활 하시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